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스님, 요즘에 시중에 팥빙수는 많잖아요.
음.
근데 히말라야 팥빙수는 누가 먹어야 돼요?
음. 히말라야 팥빙수.
<laughs>
말하는 사람은 다 먹어야 되는 팥빙수가 히말라야 팥빙수랍니다.
아, 예. 어, 말하는데, 그럼 말을 여긴 잘하는 사람이 먹어야 되나요?
예. 예, 왜 우리가 히말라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히야, 히가 뭐냐면 이 눈이거든, 눈. 이 팥빙수 이 하얀 게 우리 핑크부다 카페에서는 어, 지금 히말라야 팥빙수를 출시했는데요.
아, 히말라야.
너무 맛있다.
정말 맛있어요.
어, 어, 정말 맛있는데 그냥 맛도 있지만 뭐가 다르다?
예, 예. 히말라야.
히말라야 팥빙수라서.
예.
왜냐면 히는 눈이고 말라야는 업장이거든.
업장. 예, 예.
눈이 업장이 눈처럼 쌓였는데 업장을 다시 말하면 무엇이 업장이 되었다?
눈, 예.
말이.
말이, 아,
이 말이 쌓여가지고 업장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근데 그 말을 연결하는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기도가 뭐죠?
무지개 기도.
무지개 기도가, 무지개, 무지개는 어디서 오죠?
예, 예, 예. 예, 예, 예.
북두칠성. 북두칠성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여러분. 북두칠성에 여기에서 어, 그 빛과 소리가 어, 만들어져서 우리 인간도 만들고 어, 동물도 만들고 다 또 인간도 저기 백인, 흑인, 우리 황인종 할 것 없이 다 있잖아요. 그 빛과 소리의 조화로, 말의 조화로 우리가 태어 창조하는 거거든, 우주는.
예, 예, 예.
그래서 히말라야, 라는 뭐야?
말라야.
라가 빛인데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거야. 히말라야. 어디에서? 이게 뭐죠?
태극, 태극.
우리 태극이고, 태극인데 이 지금 이 자리 야야.
음. 음.
그래가지고 이거 S에다 요거는 우리가 좋아하는 뭐죠? 달러.
달러.
어, 달러. <laughs> 히말라야 팥 빙수. 이 팥이 뭐냐면 붉은 팥 이러잖아.
팥. 예.
그냥 맛도 있고 뜨겁지만 이거 영적인 걸로 우리가 이제 음식도 보면 그냥 막 먹는 음식이 있는가 하면 영적으로 뭔가 사람을 새롭게 건강하게 하는 그런 음식이 있는데 그의 대표적인 게 팥이거든요.
음. 팥. 음.
그러면 이건 뭐야? 얼음이나 우유, 우유 빙이잖아.
얼음, 우유, 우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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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빙. 얼어 있어.
음.
한만 한이야, 한.
예.
그러니까 그 음이란 말이야. 음에 양이 들어가는데 팥이 만나서 어떻게? 햇님. 이게 햇님이잖아.
예.
햇님은 핫, 에이치 오 티, 핫, 핫. 뜨거워. 뜨거울 때 이 동그라미가 들어가는 거거든.
음, 음.
영어도, 영어와 우리 한글이 여기 한글이 깨달음의 문자다. 소리 글자가.
예, 예, 예.
이제 이십일 세기는 여러분 뜻글자보다 이 소리 글자로 잘하면 소원 성취 빠르다. 왜? 자, 이 하얀 눈에 지금 빨간 팥이 들어갔는데 너무 예쁘죠?
예,
응? 여기에 이 왜 해피가 되느냐 하면 햇빛과 달빛. 자, 햇님은 핫하고 달님은 뭐야? 요렇게 C자처럼 생겼잖아.
예, 예.
달님. Ice.
아이티, 아이티.
Ice and hot. 어? Fire and ice야. 뜨거운 불과 아, 뭐지? 그 아이스. 물과 불의 조화로 만난 이 히말라야. 눈처럼 쌓였다. 이, 이렇게 만나질 때 업장이, 업장은 뭐에 녹는다?
뜨거운, 뜨거, 햇빛 같아.
그지? 해, 태양에.
예, 예, 예.
자기가 태양이잖아.
예, 예.
혜진 씨가 지금 우리 Happy Mandala 성지의 태양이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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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가 병인일주잖아. 그 완전히 불타는 태양이고 그 태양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녹여줘야 돼.
음, 그렇죠. 사랑.
그런데 그걸 녹이려면 뭐가 붙어야죠?
해피.
해피풀. 그지? 자기가 사랑의 여신이 돼야 되는 거야.
음,
이게 지금 히말라야. 그래서 여러분들 파, 팥이 얼음에 들어가서 물이 되었다.
물
물에 불이 촛불을 켜면 어떻게 돼? 이게 그러니까 물에 전기가 들어가면 빠르게 우리가 전기 막 오른다.
더 증장. 예, 예, 예.
그지? <laughs> 그게 좋은 쪽으로. 근데 전기가 올라버려. 그래가지고 막 뭐지? 저 설산도 녹이는 거지.
예.
말라야가 녹는데 어디서 녹는다? 전 세계의 업장이 이제 우리 핑크부다 우리 수미산 열애사에 와서 히말라야를 동희 스님과 우리 가족들이 금강 스님들이 수행하면서 히말라야를 어디에다 옮겼다?
전, 음, 팥빙수, 음, 옮겼다.
팥빙수로 옮겼다.
그럼 굳이 히말라야를 찾아서 막 어렵게 가는 게 아니라 이 한 그릇 먹으면 막 기뻐지고 모든 게 다 성취네.
그치? 여, 여, 여기 우리 절 핑크부다에 와서 여러분 팥빙수를 먹으면 업장은 녹고 해피.
예. 해피.
멋있지 않아?
와.
우리 이제 그런 수행을 하는 것이 해피 수행이에요.
예. 내 안에 해피.
여기 그지? 내 안에 해피 힐인데 여러분들 어, 모든 사물의 눈이 떠집니다.
예, 예, 예.
어, 부처님의 오안이 떠지는 이 도량, 그 별, 눈이 뭐냐면 햇님의 눈, 달님의 눈, 별님의 눈, 눈의 눈, 어, 팥의 눈, 물의 눈, 돈의 눈, 다이아몬드 눈, 입의 눈, 어?
와.
산의 눈, 북두구진의 눈, 별의 눈, 마구마구 반짝반짝 떠지게 하는 무슨 빙수?
히말라야? 히말라야 팥빙수.
히말라야 팥빙수.
스님 거기에 더 추가 있잖아요.
음. 아, 플러스 플러스. 이 플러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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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플러스 여러분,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여기 또 커피가 또 너무너무 뭐지 기가 막히거든 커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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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커피 중에서도 이 농축된 에스프레소를 탁 뭐지 여기에 플러스해서 먹으면 또 완전히 다른, 그냥 빙수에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내 속에 뭔가 핫한 그 뭐지 그 제가 먹어보니까 막 피가 갑자기 빨리빨리 돌아.
그래서 부어서. 네, 예, 예. 어, 그래.
막 그래서 혈액순환이, 제가 지금 그 건강해져야 되는 그 타이밍이거든요. 하도 이제 이 뭐지 열심히 막 뛰다 보니까 요즘 뭐 여기 머리도 뒤에도 막 온데 붙이고 좋다는 것만 다 하는데 이, 이 작업. 그래서 여러분 히말라야 팥빙수, 예, 뭐지 먹고 싶으신 분은 이 화면을 자꾸만 틀어서 먹는 거지.
히말라야 빙수.
업장이 소멸이 되니까, 그죠? 그리고 여름에 지금 다른 데보다 내 생각에는 이 강원도 쪽으로 어, 놀러 가시면서 절에 어, Happy Mandala 성지에 들려서 핑크부다 카페에서 어떻게 히말라야 팥빙수를 먹고 업장 소멸 만사 형통하였다.
히말라야 팥빙수. 어, 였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